아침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시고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며 기도할 때 거룩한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새 일을 이루시고 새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오직 주님이 하시오니 거룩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주님을 기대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시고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며 기도할 때 거룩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오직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아침에 오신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시 왕에게 몰려와서 말했습니다. 왕이여, 메대와 페르시아 법에 따르면 왕께서 한 번 내린 명령이나 법은 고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왕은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다니엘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항상 섬기고 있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고 나서 돌을 굴려다가 사자굴 입구를 막고 왕과 귀족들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무도 다니엘에게 내린 처벌을 바꾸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왕은 왕궁으로 돌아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즐거운 악기 소리도 그치게 하고 밤새도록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날이 새자마자 왕은 서둘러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왕은 사자굴에 가까이 가서 슬피 울부짖으며 다니엘을 부르며 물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들로부터 구해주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셔서 사자가 나를 해치지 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왕이여, 또 제가 왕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왕은 매우 기뻐하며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 올리라고 명령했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꺼내 살펴보니 몸에 상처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고소했던 사람들을 끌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아내와 자식들과 함께 사자굴 속에 던지셨습니다. 그들이 사자굴 밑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 사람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부숴버렸습니다. 다리오 왕은 온 땅 모든 백성들과 민족들과 각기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담화문을 내렸습니다. 너희가 태평성대를 누리기를 바란다. 내가 이제 명령을 내린다. 네 나라 모든 지역에 사는 모든 백성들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다스림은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 그는 구하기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신다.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표적과 기적을 일으키시며 사자의 입에서 다니엘을 구해주셨다. 이렇게 해서 다니엘은 다리오 왕이 다스리던 때와 페르시아 사람 고레스가 다스리는 동안 편안하게 살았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네, 어제 말씀에서 어, 이어지는 어, 말씀입니다. 어제 그 말씀을 보시면은 어, 다니엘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사람이라고 어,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탁월하고 어, 능력적인 면에서 탁월할 뿐만 아니라 또한 태도의 면에서도 충성된 사람, 그가 다니엘이었습니다. 주변에서 시기하고 질투하는데 그러나 어, 그에 대해서 어, 그 어떤 잘못이나 실수도 찾을 수가 없었던 바로 그런 사람. 어, 그래서 그 주변에서 그를 공격하기 위해서 어, 찾아낸 것이 그의 신앙이었죠. 예, 그래서 그, 그 주변에서 그 이 다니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한 가지 음모를 꾸미게 되는데, 이것은 왕에게 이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 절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자굴에 던져 놓자, 이런 이제 제안을 하게 되고, 이 왕은 자신을 위하는 말인 줄 알고 그것에 대해서 승낙을 하게 되죠. 명령문을 내리고 그 명령문에 왕의 도장을 찍고 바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때 어떻게 했느냐? 다니엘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창문을 열고, 예, 사방으로 창문을 다 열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한 그 상태에서 아, 역시 예루살렘을 향해서 매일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것을 보았고 그리고 다니엘을 고소 고발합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왕이 고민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결과를 초래할 줄 몰랐는데 왕이 다니엘을 매우 아꼈기 때문에 이 다니엘이 죽는 것을 아, 굉장히 안타깝게 여기죠. 그래서 고민하다가 하지만 한 번 내려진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 명령을 돌이키지 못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어지는 구절입니다. 우리 함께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다시 왕에게 몰려와서 말했습니다. 왕이여, 메대와 페르시아 법에 따르면 왕께서 한 번 내린 명령이나 법은 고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왕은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다니엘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항상 섬기고 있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서 사람들이 다니엘을 다시 고발할 때 왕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미 도장에 찍혔고 이 왕의 명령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서 보시면 아주 주목할 만한 부분이 십오 절에 나오, 어, 십육 절에 나오죠. 말씀을 보시면 왕이 다니엘에게 말합니다. 내가 항상 섬기고 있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 왕은 이방의 왕이죠. 아, 이 왕은 지금 하나님 경외하는 왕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왕이 다니엘을 보면서 너가 항상 섬기고 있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아, 그 까닭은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이 영적 영향력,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그 영향력. 어, 다니엘은 그 이방의 땅에서 혈혈단신 홀로 어, 신앙생활을 하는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우상 숭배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주위에서 보았을 때 이방의 왕일지라도 이 다니엘을 보면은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이 주위에서 볼 때 그렇게 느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다리오 왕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를 보니까 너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것 같은데 그 하나님이 널 구해주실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다니엘과 같은 거룩한 영적 영향력이 생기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정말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진짜 살아계신 분이시군요. 어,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인생, 오늘 우리의 삶에 그런 영적인 아, 거룩한 영향력이 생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어지는 장면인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고 나서 돌을 굴려다가 사자굴 입구를 막고 왕과 귀족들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무도 다니엘에게 내린 처벌을 바꾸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왕은 왕궁으로 돌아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즐거운 악기 소리도 그치게 하고 밤새도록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날이 새자마자 왕은 서둘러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왕은 사자굴에 가까이 가서 슬피 울부짖으며 다니엘을 부르며 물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셔서 사자가 나를 해치지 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왕이여, 또 제가 왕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자, 말씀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왕이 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떨어진 다음에 도리어 왕이 아무것도 먹지 않고 밤새도록 뜬 눈으로 지새웠다고 이야기를 해요. 왕이 더 근심하고 왕이 더 걱정합니다. 본인이 지금 잘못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침이 됐을 때 이 사자굴에 가까이 가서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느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아침부터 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놀랍게도 이 다리오 왕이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어, 정말 하나님이 다니엘을 살려주셨는지 어, 그 생각을 이 다리오 왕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거룩한 영향력, 다니엘이 얼마나 그 신실하고 얼마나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았는지, 심지어 이 다리오 왕이 혹시 하나님이 다, 다니엘을 살려주셨을지도 모르겠다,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면 그때 다니엘이 살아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놀라운 장면이죠. 이 장면 가운데서 우리는 중요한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마지막 순간에 일어난다. 마지막 순간, 정말 인간의 힘이 다한 순간, 인간의 한계에 부딪힌 순간에 그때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해주신 순간이 어느 순간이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간 다음이에요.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이 대적들이 다니엘을 고소고발할 때, 그때 지켜주시지 않았었습니다. 사자굴에 거의 끌려갈 때, 그때도 지켜주시지 않았는데요. 마지막에 사자굴에 떨어지는 순간까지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완전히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아, 우리가 믿음을 지키되 언제까지 지켜야 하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언제까지죠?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마지막 순간, 그 순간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겠는가? 좀 미리미리 좀 일어나면 좀 좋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이런 방식으로 아, 일어났습니다. 가장 마지막 순간이요. 아, 홍해가 갈라지는 그 순간은 이집트의 군대가 거의 턱밑같이 쫓아오는 바로 그 상황에서 홍해가 갈라졌던 것이죠. 나사로는 언제 살아났습니까? 죽은 지 나흘 후였어요. 인간의 모든 소망이 끊어졌을 때, 인간의 힘이 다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그때 하나님의 역사, 인간의 힘이 다 했을 때, 인간의 힘이 끊어졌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인간에게 힘이 남아있을 때, 인간에게 가능성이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면 인간은 어리석어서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죠. 우연히 됐다라고, 그냥 운이 좋았다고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순간, 인간의 힘이 다한 순간, 그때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역사하실 때 비로소 인간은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더 깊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역사가 마지막 순간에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다니엘과 같은 어려움에 부딪히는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끝까지 낭망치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정말 포기, 포기해야 할 순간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은 매우 기뻐하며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 올리라고 명령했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꺼내 살펴보니 몸에 상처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나왔는데 상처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어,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늘 말씀에 나오죠. 로마서의 말씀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구약에도 그래요. 다니엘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는 것인가? 다니엘은 지금 어떤 것을 믿는 것이죠? 다니엘은 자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살 수 있다라고 스스로 자기를 확신하는 게 아니라 어, 살아계신 하나님, 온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역사하셔서 지금 여기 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서 역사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에요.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기 때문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 내가 그 내 믿음이 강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내 믿음이 무엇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을 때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그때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죠. 이어지는 장면에서 역전이 일어나요. 그가 죽는 줄 알았던 그 사자굴에서 그의 대적들이 죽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리오 왕은 도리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조금 내려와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명령을 내린다. 내 나라 모든 지역에 사는 모든 백성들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다스림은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 그는 구하기도 하시고 건져내기도 하신다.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표적과 기적을 일으키시며 사자의 입에서 다니엘을 구해 주셨다. 아멘. 역전이 일어났죠. 어, 도리어 이방의 왕이 선포합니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나라와 당, 통치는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 그 이방의 왕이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 위기가 바뀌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기회가 되고 가장 깊은 그 위기가 가장 놀라운 기적으로 변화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역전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까닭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 행하시고 역사하시고 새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니엘처럼 위기의 순간에 오늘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기도를 멈추지 않고 우리의 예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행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오늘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놀랍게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주님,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영혼과 심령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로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으나 오직 하나님만 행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 우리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 바라봅니다. 아버지만 바라봅니다. 아버지만 의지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면서 주 앞에 나갈 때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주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확산 가운데 정말 고통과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건져 주시고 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하나님 죄악으로부터 돌이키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죄악들, 모든 죄악된 흐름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제 주일 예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었듯이 하나님, 낙태죄 폐지의 모든 그 흐름이 멈추어지고 하나님 창조하신 그 생명이 소중히 여겨지며 그 생명이 정말 지켜지는 하나님의 나라 이 민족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님 창조하신 생명이 지켜지고 하나님 주님 창조하신 그 생명을 존중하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로부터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돌이키며 오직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 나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생명의 주님, 거룩하신 주님, 거룩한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여러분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한 주간도 주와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며 나간 우리 모든 영혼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 거룩하신 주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모든 기도 가운데 행하셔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